오늘은 그 누가복음 5장 37절로 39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새 포도주는 새 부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앵무새 가운데 이게 사람의 말을 잘 따라하는 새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남아공 키프로스 지역에 아주 이 장수한 그런 앵무새가 있다고 합니다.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앵무새가 아마 이게 말을 잘 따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고 아주 유명 인사가 될 정도로 그렇게 알려졌다고 합니다. 이 앵무새가 카리브 호텔이라는 그런 호텔로 이제 팔려가게 되는데, 거기에 그 주인 밑에서 이제 말을 많이 이렇게 배우고 막 그랬나 봐요. 그런데 이 앵무새 주인 되는 사람이 늘 술을 많이 먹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앵무새가 그 술 먹었을 때 그 말하는 그 말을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그 앵무새의 별명이 술주정뱅이라고 하는 별명이 붙은 거예요. 예, 사람만 가면 술 취하는 얘기를 하고 자꾸만 그런 거예요. 근데 그 앵무새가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잘 알고 그 앵무새에 대해서 이제 얘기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지 그렇게 세월이 지나가는 가운데 주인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고, 이 앵무새는 또 다른 사람에게 입양이 되게 됐습니다. 근데 마침 그 입양이 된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를 잘 믿는 사람한테 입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앵무새가 거기 가서는 또 이분이 찬양하니까 찬양 따라하고, 또 복음의 말씀을 전하면 그거 듣고 또 자기도 복음 전하고, 그래서 그 별명이 바뀌었습니다. 전도사로 바뀌었습니다. 그 새를 보면 이런 이렇게 말을 따라하는 새가 그 주인과 함께 있으면 이렇게 따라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을 잘하는 새들은 비싼 것 같더라고요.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사람도 이렇게 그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가 되어지고, 또 변화가 되어지는 것도 이제 좋은 방향으로 변화가 돼야 되겠죠. 그렇게 변화가 돼야 되는데 생각만큼 사람들이 변화가 잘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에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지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변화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노회 계신 목사님이 따님이 미국으로 이제 결혼해서 가는 바람에 이제 그 딸이 아마 이제 미국에 살기 좋으니까 미국 와서 살라고 잠깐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기 은퇴를 하고 미국으로 가셨습니다. 미국으로 가셨는데 얼마 전에, 지금 몇 년, 한 7, 8년 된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다시 한국으로 나오셨어요. 그래서 임시로 나가는 줄 알았더니 아주 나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살기 좋은 미국에서 왜 나오셨냐 그랬더니 특별히 그 사모님이 거기 미국 생활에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목사님은 그래도 목사님 나가셔서 은퇴한 목사님들하고 또 이렇게 어울리기도 하고 뭐 이랬는데, 뭐 사모님은 뭐 이렇게 그렇게 나갈 수도 없고 뭐 또 영어도 잘 안 되니까 뭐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하니까 한국 나가겠다고 그래가지고 완전히 다시 한국으로 나왔어요. 지금 서산에 계신데, 미국이라는 데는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이제 언제든지 이렇게 어딘지 갈 수 있는데, 미국은 운전하지 못하면 그 땅이 넓기 때문에 잘 못 다녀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살던 분들이 나이 먹어서 이제 미국 가니까 생활 방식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우리가 지금 사는 그런 모든 생활 방식이라든가 생각하는 거라든가 행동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자기가 익숙해진 것에서 계속적으로 익숙한 방법으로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또 특히 나이가 먹어가면서 어떤 것을 새롭게 바꾸는다고 하는 것은 힘들어요. 또 본인도 심적으로도 힘들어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변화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영적인 부분에 우리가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말씀을 보면 사실은 여기 성경 말씀 27절 말씀부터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잔치집에 가게 되는데 레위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위해서 큰 잔치를 베풉니다. 거기 갔더니 거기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제 거기 함께 세리들 있고 그 다음에 또 죄인이라고 이렇게 언급된 사람들이 있고 그런 사람들과 같이 식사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본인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런 말씀하시고요. 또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한 거지 건강한 사람에 무슨 의사가 필요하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자신은 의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는 얘기를 거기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할 말이 없으니까 다시 시비를 겁니다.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을 하고 또 바리새인들도 금식도 하는데 왜 당신 제자들은 금식할 줄 모르냐, 왜 금식 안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잔치집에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데 어떻게 금식할 수 있느냐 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쭉 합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그 결혼식이 시작되면 한 거의 일주일 동안 합니다. 잔치를 일주일 동안 하니까 원래 이 바리새인들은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잔치 때는 금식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잔치가 끝나야지 이제 금식을 다시 시작하죠. 그래서 그것을 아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즉 예수님이 신랑 되시고 그렇기 때문에 신랑 대신 본인이 신랑 대신 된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영적으로 비유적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뭐 잘 알아듣지 못했을 거예요. 어쩐지 오늘 이게 성경 보면 이렇게 이 바리새인들, 이 유대인들이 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자기들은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자부심을 갖는 건 참 중요합니다. 또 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지나친 자부심은 잘못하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교만하게 만듭니다. 아, 나 정도 이 정도는 신앙생활 해야지. 나처럼 이 정도는 이렇게 해야지. 에? 기도도 이렇게 해야 되고 봉사도 이렇게 해야 되고 이 정도는 해야지. 에? 그런 우월감을 가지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그런 시각에서 볼 때에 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하나님께 선택한 백성이에요. 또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있고 자기들은 나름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며 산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건 참 좋습니다만은 도리어 그 자부심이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다른 사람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고 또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을 지적하고 험담하고 비판하고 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게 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이 이들에게 사실은 약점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유대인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은 그 우월주의에 빠진 율법주의자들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사람들은 가만히 보니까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형식에 치우쳐 있는 자들입니다. 외식한다고, 예수님께서 외식한다고 자꾸만 그들을 지적하고 책망하잖아요. 이 외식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형식에 너무 얽매여 있고요. 또 문제는 뭐냐면 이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자기들이 의롭게 된다는 사실에 또 붙들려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너무 형식에 치우쳐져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믿음의 생활한다고 하지만은 우리 자신들도 어떻게 형식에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외식적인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순수하게 바르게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되는데, 오늘 이 사람들은 자기들 나름대로 규례를 정해놓고 성경에 말씀하신 것 외에도 자기들 나름대로 이렇게 규례를 정해놓고 금식하고, 금식 안 하는 사람은 정죄하고, 잘못된 신앙생활 잘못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고 비판하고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형식을 꼭 갖춰야 되는 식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거기에 따라 생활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런 형식에 붙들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형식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은 거기에 너무 얽매여 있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도 얘기하실 때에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어떤 부분에 치우쳐서 과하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형식을 무시할 수 없지만은 너무 형식에 묶여 있는 사람은 외식하게 되고요, 잘못된 신앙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을 쉽게 판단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들은 이렇게 이제 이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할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39절에 지적한 대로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 묵은 것이 좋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지금까지 고수해온 율법적인 생활, 그 다음에 그 형식적인 생활, 이런 생활에 완전히 얽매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 생활에 붙잡혀가 있지 새로운 생활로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 옛 언약이 이제 성취돼 가지고 새 언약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이미 예언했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 780년 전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태어날 것까지 다 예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옛 것만 고수하고 새로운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1절을 한번 보죠. 자기 땅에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시라. 예수님께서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오셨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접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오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메시아가 오실 것을 다 얘기해 줬습니다. 근데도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옛날 전통만 고수하고 그것만 따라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제 복음 안에서 참된 신앙생활하는 것이 뭐냐? 이것이 새 포도주가 새 부대에 담겨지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새 포도주는 더 이제 발효가 되고 숙성이 돼야 되죠. 예. 그러지 않으면 이제 이 팽창이 자꾸만 됩니다. 네. 제가 한번 우리 집사님 가운데 한 분이 그 복분자를 주셔가지고 그걸 이제 두고 먹었는데, 한 번은 이제 그걸 타먹으려고 이렇게 뚜껑을 딱 여는 순간에 뻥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뚜껑이 탁 날아가지고 눈탱이 옆에를 치는데 얼마나 아픈지. 그래가지고서는 거울을 보니까 다행히 멍이 안 들었어요. 어? 남이 얻어맞으니까 다 좋다고 그러시네. <laughs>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몰라요. 그다음부터 이제 뚜껑을 살짝 이렇게 살짝 해놓습니다. 아니면 펑 나가더라고요. 이게 이제 더 숙성이 돼야 되나 봐요, 계속. 그러니까 뭐 요즘엔 많이 그 매실도 담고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설탕에다 이렇게 재우잖아요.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걸러서 따로 놔도 어느 정도 숙성이 되나, 이렇게 숙성이 돼야 되나 봐요. 예. 근데 어느 정도 숙성될 때까지는 이게 가스가 나오나 봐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통도 이렇게 팽팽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생각을 못하고 그냥 뚜껑 열다가 그냥 얻어맞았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매실청이나 복분자나 뭐 이런 거 오디나 뭐 이런 거 담아놓은 거 뚜껑 꽉 닫아 놓으시면 안 돼요. 예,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꼭 그렇게 하세요. <laughs> 포도주도 이렇게 오래된 것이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 포도주도 뭐 100년 된 것도 있고 뭐 몇십 년 된 것도 있고 그렇게 오래된 게 비싸다 그러죠. 예. 그러나 이제 새거 이렇게 담근 지 얼마 안 된 것은 그렇게 이제 비싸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쩐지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서 말씀하시는 건 무슨 의도로 해서 이제 묵은 포도주가 맛있다고 얘기하냐면, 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얘기하냐면, 그래서 이 묵은 포도주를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예? 묵은 포도주를 소유하라고 하는 얘기보다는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나름대로 갖고 있는 유대 전통, 그런 옛날에 어떤 그런 습관적인 그런 신앙생활, 이런 것에 그들이 편하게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빗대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묵은 것이 좋다고 하는 것은 자기들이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는 것 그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편하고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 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새 것을 받아들였다 할지라도 여러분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됩니다. 예, 흠 부대에 담았다는 팽창이 돼가지고 발효가 되기 때문에 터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새 포도주와 같은 사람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새 포도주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는 거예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고 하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 부대에 새 포도주가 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새 부대에 담겨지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다른 데에 담아놓으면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신 사람이면 이제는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어야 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새 포도주가 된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게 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속량, 예수님의 그런 죄사함을 통해서 속량받아서 의롭게 된 사람이 새 포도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부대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새 부대 안은 이제는 예수로 더불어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있냐. 자, 갈라디아서 여러분 2장 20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보면, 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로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삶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찾으셨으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로마서 6장 8절에 보니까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면, 새 포도주가 됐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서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꾸만 묵은 것을 좋아하면 안 됩니다. 내가 편했던 그런 신앙생활, 내가 익숙한 신앙생활, 그런데 그것이 성경적이지 않은 것이라면 언제든지 그걸 내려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방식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바로 새 부대 안에 있는 삶입니다. 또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우리가 옛 생활을 하나하나 완전히 끊어버리는 것이, 그것이 정말로 복음 안에서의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그 신앙생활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2001년 1월 6일 날 국민일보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대도라고 하는 조모 씨가 일본에서 이렇게 도둑질하다가 구속됐다고 하는 그런 기사가 났습니다.
그 사람은 98년도에 출소를 했습니다. 출소. 98년도에 출소를 해가지고 아주 독실한 신앙이 돼가지고 나와가지고 각 곳에 다니면서 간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비업체에서 범죄예방연구원으로 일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99년도 3월 달에는 간증하는 가운데 그 어떤 이모 씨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서 결혼까지 했습니다. 50이 넘은 나이에 자녀도 얻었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던 사람입니다. 근데 2년 만에, 출소한 지 2년 만에 그렇게 일본에서 구속 수감이 됐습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했어요. 왜 저랬을까? 그 우리나라에서도 15년 동안이나 형을 살았거든요. 그 15년 만에 나온 거거든요. 그 나온 지 2년 만에 다시 구속을 됐어요. 그 다른 나라 가서 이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좀 믿음의 사람들, 또 저도 마찬가지로 그분이 이렇게 나와서 신앙생활 잘한다는 게 참 기뻤거든요. 근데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할지라도 우리가 철저하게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됩니다. 새 부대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터지는 겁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되고요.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다시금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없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여러분, 새 옷 조각을 낡은 옷에 깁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또 낡은 조각을 새 옷에다 깁질 않습니다. 예. 여러분, 새 포도주는 반드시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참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라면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혹시라도 우리가 형식적인 신앙생활 했다면 그거 빨리 버려야 됩니다. 그게 편하고 그게 내게 익숙했다 할지라도 버려야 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신앙의 자부심을 갖고 생활하는 건 좋지만은 혹시라도 지나친 자부심 때문에 다른 사람을 비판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게 되고 하는 위치에 있다면 여러분, 그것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익숙하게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있었던 부분 가운데서 말씀과 상관없는, 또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그런 어떤 익숙한 습관들은 우리가 하나하나 다 제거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힘들지만은 예수님 안에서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순종해 나가는 그 삶이 바로 새 부대 안에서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내가 온 것은 많은 사람들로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참다운 우리가 평안도 얻을 뿐만 아니라 풍성한 은혜를 얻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아무 생명력도 없고 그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을 때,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정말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질 뿐만 아니라 가지는 나무에 붙어있을 때에 나무로부터 오는 진액을 받아서 잎을 내고 꽃을 피고 열매를 맺을 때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이 공급해주는 모든 그 공급해주는 은혜와 말씀과 또 성령의 능력과 이런 것을 다 공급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될 때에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평안을 누릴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내가 먼저 예수를 통해서 새 포도주가 됐는가, 진짜 새 피조물인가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내가 정말로 이제 새로운 피조물, 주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됐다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모시고 살아감으로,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감으로 내 삶이 이제는 생각이나 모든 삶의 중심이 바뀌었다면 이제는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새 부대 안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의롭게 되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의미보다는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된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우리가 더 성숙되고 거룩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거룩한 사람으로 세워지고 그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참다운 성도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짧게 살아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을 가지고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30살밖에 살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인 가운데 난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어렸을 때부터 성령 충만했고요. 하나님께서 맡겨준 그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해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부름받았습니다. 이왕이면 우리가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한순간 한순간 우리가 새 포도주로서 새 부대 안에서 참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귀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왕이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 우리가 참되게 신앙생활하고 복된 신앙생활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꼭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에 말씀을 생각하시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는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습니다. 이제 새 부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다운 믿음의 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참다운 믿음의 생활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내 자신은 복된 삶이 되게 해주세요. 하면서 이 시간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